할렐루야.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 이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요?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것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이 제일 큰 사명인데, 그것을 얼마나 믿음의 이 사람들은 귀한 것을 알지만은 아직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웃의 사람들, 일가 친척까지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을 때 이 믿음의 사람들은 참으로 마음이 안타깝고 아픈 줄 믿습니다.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으니 이는 세상을 멸망치 않고 그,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영생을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는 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경 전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서 이제 구원의 은총의 그 시작과 이 세상의 창조의 시작과 모든 기원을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흙으로 사람을 지어서 하나님이 생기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죄가 없는 에덴 동산에 그 사람을 두었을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의 시조가 에덴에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는 그 에덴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하나님 고와 같이 버려지게 됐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과 단절되게 됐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야 될 증거인 줄 믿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예수가 우리의 구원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죄 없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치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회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자에게, 즉 영접하는 자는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왜 예수를 그렇게 믿어야 되는가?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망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사망에서 우리를 영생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회복을 주셔가지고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생명책에 기록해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 집이. 그러면 우리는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모셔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피 흘려 죽으심은 내 죄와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때 마음으로 믿고 진실하게 믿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입으로 시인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오니 성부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는 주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너희가 죄를 고백하면 미쁘사 하나님 기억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죄에서 의로 가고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의인이라는 것은 죄가 하나도 없어서 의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은 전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도 하나님 자녀가 됐고 하나님 구원을 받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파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역사가 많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